파스타 도전기 구십삼 일 차. 오늘은 전복을 가져왔습니다. 이 전복이 일월부터 다시마를 든든하게 먹기 시작해서 지금이 제일 오동통한 때인데요. 완도에서 바로 올라온 신선한 전복이라 그냥 산채로 손질만 빡빡 해줘서 살만 분리해서 잘라준 다음에 초장만 뿌려서 찍어 먹어도 기가 막힙니다. 오독오독한 게 진짜 맛있네요. 회로만 먹기 아까우니까 이 전복 내장 사용해서 기막히게 맛있는 알리올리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렌을 칼집 내주고요. 지퍼백에 옮겨주고 올리브오일에 허브들 넣고 재워줍니다. 내장에다 올리브오일, 화이트와인 넣고 갈아줍니다. 팬에 올리브오일 두르고 마늘이랑 페퍼론치노, 다진 마늘도 넣어주고 잘 볶아주다가 갈아놨던 전복 내장 투하. 짧게 일 분 정도만 볶아준 다음에 미리 만들어뒀던 생면 파스타 삶아서 넣어주고 레몬즙 반 개 분량 넣고 만테카레 해주면 파스타 면은 완성. 근데 아직 전복이 남았습니다. 전복 버터에 익혀서 파스타에 올려주고 레몬 갈아주면 전복 내장 알리올리오 완성.
잘 먹겠습니다. 전복 엄청 맛있다. 레몬이 조금 안 어울리는 느낌이야. 사 점 오 점 드립니다. 레몬만 빼면 맛있다니까?
이 전복들 푸른수산에서 보내주신 건데 완도에서 잡자마자 바닷물에 산소 듬뿍 넣어서 보내주신 거라 엄청 신선한 상태로 왔습니다. 사이즈 좋은 대짜 전복 열 마리를 이만 원대에 살 수 있으니까 한 마리당 대충 이천 원쯤 하는 건데 요즘 닭가슴살 하나가 이천 원쯤 하니까 대충 비슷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괜찮은데요. 전복 관심 있는 분들은 왼쪽 아래 링크 클릭해주세요.